안녕하세요. 큰달걀티비입니다. 왕 떡볶이떡 삼백 그램이고요. 이 센티미터 두께로 열 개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팬에 물을 부어주시고요. 떡볶이떡을 넣고 오 분간 삶아주겠습니다. 서로 달라붙지 않게 저어주시고 오 분이 지난 후에 떡이 잘 익었는지 젓가락으로 찔러보지 마시고 바로 건져서 찬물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후에 키친타올에 떡볶이떡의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 이제 팬에 기름 두르고 떡볶이떡을 약불에 노릇하게 구워주겠습니다. 뒤집어가면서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꿀에 찍어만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계란 여섯 개 준비해 주시고요. 소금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당근이 있으면 다져주시고요. 계란에 넣어주겠습니다. 대파도 조금 있으시면 다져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사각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을 얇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계란 위에 슬라이스 치즈 두 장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계란 끝부분에 구운 떡볶이떡 두 개 올려주시고요. 조심스럽게 계란을 말아주겠습니다. 계란과 살살 밀당하면서 말아주시면 됩니다. 치즈가 있어서 잘 붙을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잘 붙을 수 있도록 사방팔방 밀어가면서 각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이 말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토닥토닥 위로해줘가면서 맛있게 각을 잡아주시면 쫀득쫀득 맛있는 떡볶이떡 계란말이가 됩니다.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는 계란말이입니다. 떡볶이떡은 쫀득하고 구워서 더욱 맛있습니다. 영양 많고 부드러운 계란과 식감 좋은 떡볶이떡으로 맛있는 떡볶이떡 계란말이에서 드세요. 최고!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